강동원 배우님께 질문을 하나 드리자면 그 안에서 고아원 출신으로 나오시는데 그걸 소화하실 때 어떤 배역을 소화하실 때 어떤 마음이셨는지 듣고 싶습니다.
제가 맡은 동수라는 캐릭터는 보육원 출신의 상영과 함께 아기를 훔쳐서 입양 보내는 그런 친구인데요. 우선 제가 보육원 촬영 들어가기 좀 전에 이제 보육원 분들 캐릭터 준비하면서 보육원 분들 관계자분들과 보육원 출신의 분들을 만나서 좀 대화를 많이 나눴었는데, 제가 그때 가장 인상 깊었던 지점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, 보육원 관계자분들께서 얘기해 주시는데 어린 친구들이 이제 보육원에 차가 오면 혹시 자기를 데리러 온 게 아닌가라고 되게 기대를 한다고 해요. 예. 그래서 그런 마음을 제가 맡은 캐릭터 동수도 그런 마음으로 늘 엄마를 기다렸을 테고, 그리고 제가 도움을 주신 어떤 보육원 출신의 신부님이 계셨는데, 그분께 좀 대화가 무르익었을 때쯤에 좀 꼭 물어보고 싶었던 질문을, 여쭤보고 싶었던 질문을 드렸는데, 그게 혹시 어머니가 안 보고 싶으시냐라고 여쭤봤었는데, 그분께서 지금은 연세가 좀 있으신 신부님이셔서 지금은 그런 마음은 이제 보고 싶다라는 그런 감정 같은 건 남아있지 않는 것 같은데, 돌아가시기 전에 꼭 한번 어머니를 만나 뵀으면은 좋겠다라고 하셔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꼭 그런 마음을 관객분들께 좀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.